에? 돼지고릴라.
이번 시즌의 만렙이 백 레벨에서 육십 레벨로 바뀌었죠. 그리고 정복자 레벨이 삼백이 생겼죠. 기존에는 지옥불 물결, 그 지옥불 군세를 통해서 빠르게 백 레벨을 달성하고 컨텐츠를 즐기면서 장비 명품화와 affix 아이템 그리고 우버보스 아이템을 파밍하는 순으로 게임이 진행되었는데, 이번 확장팩에서는 이러한 과정들이 싹 다 리셋되어 완전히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유명 해외 스트리머인 Raxx님의 leveling 가이드를 소개시켜드리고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leveling을, leveling을 진행하고 수월하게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leveling 가이드는 빌드 선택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홀령사는 아직 맥스롤 빌드 가이드가 없어서 다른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참고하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맥스롤 사이트에 들어와서 이 빌드 가이드를 누르시고 leveling을 체크하신 다음에 원하는 직업군을 선택하시면 leveling 가이드가 떠요. 이 leveling 가이드를 참고를 해서 어, 진행하시는 것이 초보자도 그렇고 사실 고인물분들에게도 이 부분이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해외, 해외 스트리머 분들은 확장 캠페인을 이미 한번 체험을 해봤고 leveling 또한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엠바고가 이번에 풀렸는데 어, 거의 모든 스트리머 분들이 어, 입을 모아 얘기하기를 확장 캠페인을 통해서 leveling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 단계, 세 개 단계의 경우는 제일 쉬운 일반 난이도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Raxx님 또한 좀 어려운 난이도, 베테랑 난이도 같은 거 말고 일반 난이도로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하기 위해서 오팔 그리고 일반 비약, 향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일반 비약과 향의 경우는 연금술사를 통해서 쉽게 제작이 가능하지만 오팔의 경우에는 확장팩 시즌 컨텐츠인 렘워커를 고행 일 난이도 이상에서 채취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팔의 경우에는 경험치 십오 퍼센트 증가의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렘워커를 채취해야 하는 점 기억해주세요. 다만 고행 일 난이도 이상에서 오팔의 오팔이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첫 번째 캐릭터 leveling 단계에서는 이 오팔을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듯하고, 부캐 leveling에서는 오팔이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오팔을 얻을 수 있다면 오팔을 꼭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오팔을 얻기 힘든 상황이라면은 일반 비약과 향을 꼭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팔을 얻기 위해서는 고행 일 난이도 이상을 해금해야 된다고 했는데, 고행 일 난이도는 육십 레벨 및 나락의 이십 단계를 클리어할 시 난이도가 해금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 팁으로는 육십 레벨까지는 월드에서 보이는 가능한 많은 꽃을 채집해야 됩니다. 물약, 비약, 향 등 leveling이 필요한 포션 제작에 활용되며 이번 확장팩에서는 재료 수급이 어려워서 초반에 꼭 채-, 초반에 꽃 채집이 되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장팩 시즌에는 용병 중 수보 용병이라고 등장을 하는데 이 용병을 활용한다면 채집을 조금 더 수월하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추가로 이번 시즌은 재료 아이템 수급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leveling 단계에서는 담금질, 힘의 전서 등의 작업을 여러 번 하지 마시고 꼭 필요한 순간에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러한 재료들을 아껴서 육십 레벨 이후에 고행 일 난이도를 뚫기 위한 세팅에 조금 많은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육십 레벨까지는 재료를 조금 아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으로 이전의 시즌들과는 다르게 무조건 빠른 leveling보다는 확장 캠, 확장 캠페인을 퀘스트를 모두 진행을 하고 완료를 하면서 육십 레벨을 찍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레벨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시즌 확장팩 캠페인을 동시에 모두 진행하면서 조금 빠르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맵도 좀 열고 명망작도 동시에 좀 진행을 하고 그런 식으로 건실하게 해야 되는 것이 꿀팁이라고 합니다. 육십 레벨을 찍었으면은 다음 스텝을 밟아야겠죠. 육십 레벨을 달성한 다음에는 첫 번째 목표로 나한투 지역, 이번에 신규 추가되는 지역이죠. 나한투 지역의 명망을 최소 사 단계까지는 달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후 명망작이 완료되었다면은 leveling 과정에서 모아둔 재료를 사용할 때입니다. 지옥불 군세, 지옥 물결, 악몽, 나락, 월드보스 등과 같이 자신의 취향에 맞는 방식으로 유효 옵션의 전설 아이템을 수급하고 담금질, 힘의 전서 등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파밍 컨텐츠는 지옥불 군세가 가장 좋은 것 같고 해당 컨텐츠를 추천해드리기도 합니다. 어, 왜냐면 지옥불 군세가 좀 leveling, 업두 사이트, 전설 장비 수급 모두에서 모든 부분에서 조금 높은 티어를 유지하고 있고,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에서도 해당 파밍 컨텐츠가 일 티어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옥불 군세를 좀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과정들을 좀 반복을 하다 보면은 장비 아이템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나락 이십 단계를 클리어할 수 있는 스펙이 갖춰질 것입니다. 그러면 나락 이십 단계를 클리어를 하고 고행 단계를 해금한 다음에 칠백오십 제 레벨 아이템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고행 일 단계까지, 이제 모든 아이템이 드랍되는 고행 일 단계까지의 leveling 가이드는 마무리가 되고요. 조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어, leveling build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leveling 시에는 파밍 컨텐츠, 진행, 파밍 컨텐츠를 진행하는 게 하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확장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육십 레벨을 찍고, 육십 레벨을 찍음과 동시에 명망작을 시작을 하시고, 이 명망작을 끝내고 난 다음에는 육십 레벨까지 키우면서 모았던 재료들을 활용해서 이 전설 아이템에 대한 어, 아이템 수치라든지 뭐 유효 옵션이라든지 담금질, 힘의 전서 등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육십 레벨 이후 이제 나락 이십 단계를 클리어해서 고행 일 난이도를 해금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행 일 난이도를 해금하시면, 해금하시게 되면은 칠백오십 레벨의 아이템들을 드랍을 하게 되는데, 그 아이템들을 또 활용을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스펙, 장비 스펙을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아마도 디아블로 포의 기본적인 틀은 마련이 되고, 이제 더 높은 나락 정복을 하고 더 좋은 아이템을 갖추고 하는 등의 이 게임의 근본적인 재미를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leveling 가이드의 로드맵을 한번 싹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터 빌드 선택이 거의 leveling 가이드의 절반 이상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어, 하고 싶은 전직군의 스타터 빌드를 잘 선택을 해서 이 leveling 가이드 도중 막히는 부분이 없이 매끄하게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일부터 육십 레벨까지는 기존과 다르게 확장팩 캠페인으로 leveling을 진행을 합니다. 확장팩 캠페인은 필수적으로 수행해 주시면 되고, 해외 스트리머 분들도 확장 캠페인이 leveling에 가장 좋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 이번 확장 캠페인이 음, leveling 가이드의 그냥 전체를 아우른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추천하는 콘텐츠입니다. 이 leveling을 할 때 팁은 오팔 그리고 비약향을 어, 활성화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육십 레벨까지는 가능한 많은 꽃을 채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보 용병을 활용한다면 더 효율적으로 꽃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장 캠페인으로 육십 레벨 찍기, 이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음 단계는 육십 레벨 이후에 대해서는 우선 고행 일 단계를 뚫고, 고행 일 단계는 나락 이십 단계를 클리어해야지만 해금이 되는 난이도입니다. 고행 일 단계를 뚫게 되면은 칠백오십 개의 아이템이 드랍되게 되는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장비 세팅 및 우버 아이템을 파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아이템을 맞추고 자신만의 빌드를 짜고 어, 어, 장비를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가면서 이 게임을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아마도 시즌이 시작이 되면은 어, 가이드 내용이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뀌게 된 부분들은 제가 또 곧바로 빠르게 정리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 구독을 눌러주시면 해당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돼지고릴라였습니다. 대박.